안녕하세요. 저는 헬스포미 대표 최은지고요. 지금 와사비 키우면서 제가 키운 와사비로 헤어 제품 만들고 있어요. 자, 샴푸를 선택하는 기준을 준비했는데요. 탈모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성분이 있는데 비오틴, 모발의 주성분인 단백질 대사에 필수적인 영양소고요. 와사비 추출물은 폴리페놀과 이소티오시안 안산염과 활성산소 제거 및 염증 유전자 발현 억제로 노화 방지 효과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선조들이 같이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검은콩 추출물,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탈모 예방에 긍정적이고 카페인이 들어가면 모근 강화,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서 카페인도 많이 사용하는데, 그리고 이론이 길어지면 지겨울까봐 <laughs> 준비했습니다. 와사비 추출물 계량하고 와사비 추출물을 사분의 일만 넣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solubilizer 넣고 올리브 오일 넣고 알로에 베라겔까지만 넣고 손으로 막 저으면 어떤 형태가 될까요? 우리가 쓰는 수분크림 형태가 돼요. 근데 거기에다가 추가로 지금 글리세린이랑 폴리쿼터니움, 실크아미노산, 히알루론산 뭐 요런 것들은 탈모에 조금 좋게, 헤어에 조금 좋게 처방한 거라서 이게 만약에 피부에 쓰실 것 같으면 폴리쿼터니움 정도만 빼도 그냥 피부에 바르셔도 돼요.